야! 뭐야! 야, 잠시만. 이거 나 진짜 쓰레기통 안 뒤졌으면. 자, 오늘의 컨텐츠는요. 요즘 유튜브에서 내가 제일 많이 봐지는 게 바로 이거거든? 복권 긁기입니다. 최근에 어떤 비제이님께서 그냥 이 동전 긁기 복권을 긁었다가 이천만 원을, 아, 이거 십구 금 걸어야 돼요? 그래서 오늘의 컨텐츠는 복권 긁기! 나도 한번 당첨돼보자. 십억 당첨되면 뭐 할 거냐고? 야, 우리 그런 대화를 한번 나눠볼까? 그냥 잠시 이걸 긁기 전에 행복한 상상 한 번만 해보면 안 돼? 십억이 당첨이 됐어. <clears throat> 십억 되면 내가 쏜 만큼 다, 나한테 싸달라고? <laughs> 오케이. 아, 너네 다 초대해가지고 뷔페 같은 데서 한번 거하게 우리 한번 먹자, 진짜. 십억 되면 저축이나 하라고? <laughs> 알아서 기다려봐.
난 천구백케이에 이공팔공 티아이 들어간 컨본체 부탁해 누나 키키으.
아, 너네 좀 점점 커진다, 바라는 게. 우리 엄마 차 하나 사, 사줘도 돼요? 뭐 돈 잘 버는 비제이들은 기부하겠습니다 하겠는데 나는 기부 안 하고 우리 엄마한테 돈 쓸래요. 야, 돈으로 플레 아이디를 사자고? 아, 챌린저 아이디를 사자고? 그럼 나 잘려. 방송 잘려. 그래서 이거를 오늘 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최신식으로다가 여러분 이렇게 사실 십만 원짜리 하나만 돼도 좋겠다. 십만 원이 사 등이거든요, 여러분. 아, 비싼 거는 뭐, 뭐 일억 이런 거는 뭐 어차피 안 되니까 이렇게 긁어보는 거죠. 이런 거 뭐 되겠어? 비싼 거? 뭐 십억 이런 거 되겠어? 이거 이천 원짜리. 어? 야, 이천 원 됐다! <laughs> 야, 이거 공짜로 했다, 공짜로! <laughs> 야, 이건 이천 원짜리가 없네. 아, 이천 원짜리 이거 던져야 되는데.
열 개 감사합니다. 긁지 않은 복권은 그 카드가 아니라 마꼬너야.
아, 이거 꽝이다. 긁지 않은 복권은 그 카드가 아니라 맞거나. 음, 음, 뭐지? 아, 이천 원 됐다! <laughs> 자, 사만, 아니, 사만 육천 원, 사만 육천 원. 두 개 됐으니까 두 개. 아, 사천 원 한 번만, 사천 원 한 번만. 제발, 사천 원 한 번만. 사천 원이 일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백, 백사십만 개가 풀렸는, 풀리는데, 사천 원이 하나 없다고 나한테? <laughs> 예, 사천 원! 야, 이제 슬슬 하나씩 올라가자. 없어? 아, 뭐야. 야, 여기부터 긁으니까 더 없는 것 같아. 내가 긁을 때 바뀌니? 너네 그림? 쌉손의 바, 방송이라고요? 그렇네요. 저는 지금 현재 쌉손의 방송을 하고 있네. 아, 이천 원짜리라도 그 뭔가, 뭔가 재미를 줘야지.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이 복권 너무 아. 아, 이건 아니지. 제가 긁은 거 맞는데요. 점점 지금 꽝만 쌓이고 있어. 십억 두 명, 일억 네 명 남았다고? 아, 아직 그만큼 남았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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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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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이거. 잠시 멈추고 헛된 상상 좀 더 하자고? 응, 이천 원. 아, 사천 원일 수도 있잖아. 아, 짜증나. 없어. 옌빙! 자, 총 오만 원이요. 이천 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사천 원짜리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총 만 팔천 원 내일 다시 바꾸면 되겠네요. 도박, 이래서 도박이, 어? 이래서 도박이 힘든가 봐. 응? 슥, 슥, 어! 있다. 나이스. 슥, 슥, 없어. 오늘도 약간 불안하긴 하다. 응? 내가 그럼 입으로 해줄게. 뚠뚠, 뚜루둔, 뚠뚠, 뚜루둔, 뚠뚠, 뚜루둔. 여러분, 복권이 정신건강에 이 정도로 해로운 겁니다. 아니, 내가, 어? 내 인생에, 어? 십만 원이라는 거금을 투자해서 내가 지금 이렇게 긁고 있는데 이렇게 안 도와준다고? 야이씨! 야이씨! 안 모으고 넘겼다고요? 진짜요? 어디, 어디? 어? 그렇다! 대박! 헉! 스카이님! 너님 이거, 야, 너님 이거 이천만 원 되면은 내가 진짜 컴퓨터 한 대 사줄게요. 어? 금게 있었다고? 아, 뭐야? 나는 왜 못 보는 거야? 야, 저번에 버린 것도 있는 거 아니야? 금괴가 어딨어? 와! 이거네, 있었네. 야, 대박이네. 쓰레기통 다시 뒤져야 되겠다. 자, 여러분, 쓰레기통을 뒤지고 있습니다. 야! 뭐야! 야, 잠시만. 이거 나 진짜 쓰레기통 안 뒤졌으면. 이거 나 쓰레기통 안 뒤졌으면. 야, 어디 갔냐, 오백 원짜리. 저기요, 선생님, 오백 원짜리. 오백 원짜리 선생님, 선생님. 야, 저번에는 왜 아무도 말 안 해줬어? 있었네. 진짜, 야, 오늘까지만 할게. 아니, 너무 많이 됐어, 이십이가. 도돌이야, 지금 미치겠어. 어? 나는 이걸 언제까지 긁어야 되는 거야? 그냥 차라리 다 꽝이 나오던가. 우리도 그만 보고 싶어. 나도 그만 긁고 싶어. 그래, 십만 원짜리가 내가 하나가, 하나라도 되면, 어? 아, 정말, 이거 뭐 하나, 어, 컨텐츠로 해보려고 그랬다가 아주, 어?
복권 도박 중독은 천삼백삼십육 번으로 신고하세요.
지금 보-